Tie around my bed at night. I know
자신이 운전하는 차가 갑자기 지붕 위로 올라가게 된다면 어떤 기분일까? 상상만 해도 위험천만한 일이다.
I lie here staring up beyond the
하지만 이미 조향력을 잃은 차는 삼 차로 밖까지 밀려났고, 인근 주택의 높이가 낮아 지붕 위로 올라가고 만 것이다. 사고차의 운전자는 경찰과 기자들의 질문에 당시 칠십 킬로미터 정도로 주행 중이었다. 갑자기 나타난 세발 자전거를 피하기 위해 방향을 틀고 급제동한다는 것이 실수로 가속 페달을 밟았다. 라고 대답했다. 국내에서도 새로운 도로를 내거나 포장 공사로 주변 건물들과 비교해 비정상적으로 높아진 도로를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다. 운행 중 자동차가 도로를 벗어나게 되면 자칫 큰 인명사고로 있으므로 운전자는 각별한 안전 운행이 필요하며 충격 흡수를 위한 별도의 안전대책도 필요해 보인다.